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제품들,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확실한 이유가 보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최근 입소문을 타며 주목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와 신뢰도 높은 평점이 강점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당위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